안녕하십니까. 대양냉동 엔지니어링 김인술입니다. 자, 오늘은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급한 일을 좀 끝내놓고 R21을 회수를 했습니다. 회수를 했는데 오일이 많이 들어가고 수분이 함유된 걸 지금 의심이 되기 때문에 회수한 용기에서 새로운 용기로 지금 냉매를 옮기고 있습니다. 자, 물론 이 새로운 회수 용기, 그 다음에 이미 회수한 용기, 가스측 밸브에서부터 필터 드라이어, 매니폴드 게이지, 회수기 거쳐서 회수 용기까지는 다 진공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회수 용기 지금 액측에서 해버리면 오일하고 액냉매하고 같이 나와서 또 섞이기 때문에 회수 용기 가스 측에서 연결해서 필터 드라이를 새 거를 지금 오늘 연결했습니다. 필터 드라이를 거치고 매니폴드 게이지를 거쳐서 회수기 보호를 위해서 회수기 입구에는 필터 드라이를 거쳐서 회수 용기로 들어오고 있고요. 압력이 높으니까 가스 측에서 다시 매니폴드 게이지 거쳐서 회수기 입구 쪽으로 서브 쿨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보이시면 오일이 걸러져서 순수한 냉매만 지금 투명하니 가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지금 보니까 지금 회수한 용기가 지금 얼고 있죠. 자, 이 작은 구멍으로 기체가 나오다 보니 밑에 있는 액냉매하고 오일이 지금 증발해서 지금 얼고 있습니다. 보시면 회수기 입구 쪽에는 지금 보니까 결로가 맺히질 않는데 가스 측에서 나오는 필터 드라이를 거쳐서 가는 데는 차갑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에 지금 오일하고 액냉매가 섞인 것이 많이 체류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회수기 입구에 보면 압력이 지금 뭐 0.8km 정도밖에 안 걸리고 있습니다. 시간이 엄청 걸리겠죠. 정상적으로 여기가 드라이를 안 달고 바로 왔다면 아마 오일하고 냉매하고 같이 하면 여기 외기온도 같은 뭐 6km, 7km 걸렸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회수기 입구가 뭐 한 0.8km 정도, 출구는 한 13km 정도 되고요.
여기에 냉매가 약 한 30kg 가까이 회수됐을 건데 지금 걸러서 나오는 게 11.56kg. 지금 보면 액냉매만 오일하고 걸려져서 액냉매만 지금 찰랑찰랑 아주 투명한 색깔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회수한 용기 내 오일하고 그 다음에 액냉매하고 혹시 또 수분기 같은 것이 있을지 몰라서 이 회수한 냉매를 재사용하기 위해서 오일이 섞이지 않도록 가스 측에서 연결해서 필터 드라이를 하나 더 거치고 회수기 볼에서 필터 드라이를 하나 더 거쳐서 순수한 액냉매만 신규 회수 용기로 들어오게끔 지금 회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회수한 용기에 들어있는 냉매는 재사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마 액냉매하고 지금 오일이 섞여서 있는 것 같습니다. 액냉매하고 오일이 섞여서 있기 때문에 지금 최대한 오일을 분리하고 순수한 가스 측에서 냉매만 필터 드라이를 하나 더 거쳐서 최대한 수분이나 이물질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이중으로 걸러서 지금 순수한 액냉매만 들어오게끔 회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냉매를 회수해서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좀 절차를 거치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